참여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사실 제일 큰 문제죠. 두 번째는 기후위기 대응 활동과 관련된 정보가 부족하다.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면 굉장히 다양한 정보가 많이 노출된 것처럼 보이지만 막상 필요해서 뭔가를 찾으려면 생각보다 그렇게 쉽게 정보를 얻을 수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또래 친구들의 관심이나 참여가 부족하다. 그리고 이십칠 점 이 퍼센트 제일 높네요. 아, 그래서 이 부분들이 어떻게 해결해야 될 것인가가 큰 문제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기후위기가 아동 청소년의 권리를 침해한다는, 어, 내용이 교과 수업 내용이 부족하다. 오 번 이것도 있고요. 구 점 삼 퍼센트는 안전한 장소와 공간이 부족하다. 여기 뭐 이런 오늘 같은 행사는 사실 세이브더칠드런에서 준비를 했으니까 이 아슈카 스페이스라고 하는 훌륭한 공간에서 이런 할 수 있지만 보통은 쉽지가 않죠. 예. 예, 하여튼 제일 큰 부분에, 어, 또래 친구들의 관심이나 참여 부족, 이 부분이 제일 큰 문제고 아마 좀 많이 느끼고 있을 겁니다. 이 부분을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. 혼자